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알트레이어입니다. 자, 현재 가격은 삼십팔 점 칠 원, 전일 대비 칠십사 점 삼이 퍼센트, 지금도 폭등을 하고 있어요. 자, 하루 넘게 지금 칠십 퍼센트 넘게 폭등한다는 거, 판을 제대로 깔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은 많이 올랐구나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끝내요. 그리고 또 누군가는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물어보고 끝나죠. 자, 근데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걸 딱 보면 알아요. 자, 이게 세력들이 짜놓은 그림이다. 자, 우선 팩트로만 한번 보자면 지금 고가가 사십사 점 오 원이고요. 저가는 이십이 점 일 원입니다. 자, 이게 고점 기준으로 보면은 하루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찍고 눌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다는 건 여기서 한번 흔들어 놓고 다시 쓸어 담고 올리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거래대금을 보게 되면은 구백억 원을 지금 돌파한 상태예요. 자, 근데 전날에는 백이십억도 안 됐던 코인입니다. 자, 근데 하루 만에 이 정도 터졌다는 거. 자, 이게 혼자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은 아니죠. 이거 개인이 만들지 못합니다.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언제부터 올렸죠? 아홉 시부터 딱 장이 바뀌면서 아홉 시부터 살짝 시동을 걸다가 열 시에 본격적으로 키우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때 딱 두 시간 만에 두 배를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걸 혼자 해요? 아니겠죠. 이 시간대, 이 거래량. 자, 그렇다는 건 누군가 미리 사놓고 한 번에 위로 올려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칠월에도 그리고 팔월에도 한 번씩 펌핑이 나왔었죠. 자, 그때마다 어때요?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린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눌렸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눌리면서 사람들이 잊고 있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근데 세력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거래량이 없고 가격 낮죠. 자, 이게 매집하기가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자, 이렇게 몇 달 동안 매집을 해놓고 이번에 한 방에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뜨리면서 급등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럼 이제 뭐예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을 손절을 유도하면서 여기서 물량을 한번 털어먹고 또 올리는 겁니다. 자, 근데 김프가 팔십오 퍼센트, 굉장히 의미가 다른 게 해외 시세보다 국내 가격이 팔십오 퍼센트나 비싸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건 해외랑 연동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국내에서만 작업을 하겠다, 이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입출금이 막혔을 수도 있고 유통 제한이 걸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애초에 해외 거래소에선 거래가 안 되는 코인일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이게 뭐냐면 개미들만 잡아먹으려고 한국 거래소에서만 이렇게 판을 깔아놨다라는 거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김프용 단타 미키코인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정보만 있으면 수익도 미친 듯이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사신 분들 손절 고민 중이시죠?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성공입니다. 자, 오늘 고점에 들어간 사람들 많아요. 자, 아무 생각 없이 사십 원 넘어서 쫓아서 들어간 사람들. 자, 지금 마이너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손절하거나 더 빠진다는 불안감이 날 수밖에 없겠죠. 이 타이밍에 세력들이 다시 시세를 다 한 번 더 올릴 거예요. 그럼 또 따라붙고 또 물리고 또 반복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정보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건요, 물린 사람들은 단가를 낮출 구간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냥 본전만 와도 탈출이 아닙니다. 자, 평단만 잘 맞추게 되면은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죠. 자, 근데 여기서 신규 진입자라면 지금 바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눌림을 줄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거래량이 죽고 캔들이 줄어들면 다시 거기서 또 양봉 캔들이 올라가는 시점, 그 자리가 진짜 매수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올릴 가능성 백 퍼센트 단정 질 수는 없지만 지금 이 거래량과 김프 상태 그리고 시간대 매집 흐름을 보면은 한 번 더 올릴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혼자 보면 또 고점인지 눌림인지 그냥 죽는 건지 구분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누군가는 오늘도 이걸로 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을 찍고 나갔어요. 자, 이 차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정보에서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지금 어디서 매수를 하면 되는지, 평단을 어디서 낮춰야 되는지, 그 구간이 어딘지, 눌림 이후에 시세 재진입 타이밍은 또 어딘지, 그리고 이게 단타냐 스윙으로 갈 거냐, 그리고 이 코인이 몇 원까지 열려있냐, 이걸 확실하게 저희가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만 설명을 드리지만 여기는요, 세력들이 들어온 코인입니다. 자, 지금 타이밍에 정보가 없으면 그냥 고점에서 물리고 끝나겠죠. 하지만 이 시점에 흐름을 알게 되면 눌림만 잡아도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보셨던 급등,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거 그냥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시작을 잡느냐 놓치느냐, 이 차이가 지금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여기에 따라 차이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희 공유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요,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